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퓨전 요리의 이단아, 매콤 요리의 달인 홍석천 씨.
안녕하세요, 홍석천입니다.
전통 요리의 명가 이원일 셰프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원일입니다.
자, 자 지금부터 그대의 맛있는 요리 천하일미 소불고기를 저희가 방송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특집 방송 여러분들 모두를 초대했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면에 이 고기는
볶아서 드시다가 중간에 넣으셔도 되고요. 처음부터 볶아서 드시다가 중간에 넣으셔도 되고요.
면에 이 고기는
처음부터
오잉? 전화가 안 된다고요? 오잉? 아, 상담원이 부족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 이럴 때는 자동 주문 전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쉽다, 쉽다.
마흔 번을 준비했잖아요.
네.
오, 네.
이분들 중에 저희가 뽑아갖고 맛을 보시게끔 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아, 그럴까요?
저희가 준비한
드릴게요.
네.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전통 소불고기 있고요.
시간 없으니까.
매콤 소불고기 있습니다.
네.
육수까지 드립니다.
네.
홍석천 셰프님 하나 뽑아주세요. 하나.
자, 구 번.
오, 과감하게.
네.
구 번. 구 번 누구요?
구 번.
여기 구 번 있고요. 이십삼 번 맞아요. 두 개 지금 뽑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어.
네.
어, 이분 입이 크시네.
쭉 다 들어가시네요. 네.
오, 생, 세상에나.
이야, 세상에 나 이원이라고 잘 어울리겠어.
예. 자, 맛을 몸으로 한번 표현해 보시죠.
솔직히.
맛을 어떤 맛이에요?
어?
아, 야, 이런 맛, 아, 이런 맛이에요. 아셨죠? 천!
하!
미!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